안녕하세요, 니리드입니다. 이번 돌연변이는 공허의 출격맵의 하늘의 경, 하늘 경계, 왜 자꾸 의를 붙이지? 그 다음 돌연변이원으로는 공격적 배치 양심 없게 떨어집니다. 그 다음에 궤도 폭격, 아몬이 나 떨군다 자랑하고 떨궈줍니다.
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미사일 폭격, 시작하자마자 계속해서 미사일이 날아옵니다.
아몬이 칼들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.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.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.
어휴,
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.
이번 돌연변이는 어렵다기보다 피곤하게 만듭니다.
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.
미사일이 계속 날아오고 아몬이 웃어제끼고, 그 다음에 공격적 배치가 되게 사람 신경을 많이 긁는 편이에요. 이번에는 되게 양심 없게 떨어지기 때문에 양심을 좀 많이 팔아먹은 상태로 나오셔가지고 활성화해 줍시다.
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.
이십오 포인트를 투자하시면 probe가 조금 때렸다는 가정하에 완벽하게 바위 세 개를 부수고 퇴근하십니다. 테크를 올려주고요. 딱 끝나죠? probe가 조금 더 일찍 친 거를 감안을 하면 넥서스를 좀 빨리 올려줍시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음... 승천자 테크가 무난은 알 것 같은데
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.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.
테크를 엄청 빨리 올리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어요.
고.
시야 봐주고 뭐로 나오는 거지? 테란이네요.
내 부족도 너보단 잘 싸워. 테란 상대라. <laughs> 이건 너무 쉽겠는데.
끝났죠? 재련소 올려주고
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.
우습게 보지 마라.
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
알라라크 아저씨 나왔죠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? 아, 그래. 말해라, 당장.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.
쉴드 업그레이드, 그 다음에 테크.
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.
빠르게 돌아가줘야겠죠?
승천의 사슬에 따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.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줄 시간이야. 나의 의지대로
확실히 세죠 이게. 그 다음에 캐논 하나 지어줍니다. 니들은 뭐하니?
네 청원을 말해라.
그 다음에 어... 궤도 폭격 하나 빼주고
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.
압도적인 힘.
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.
저거는 채취에 조금 영향을 줄 줄 아는데 안 주네요. 그 다음에 아마 궤도 폭격을 한번 쓸 텐데 랠리를 제대로 안 찍어놨구나.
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.
음, 저건 저렇다 치고 캐논 하나 짓고 pylon 짓고
업그레이드 완료.
쉴드 업그레이드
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. 네라짐, 검을 밝혀라.
유일한 배신당한 자들 목 군주에게
써졌죠?
너의 기지를 내가 가고
바로 씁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써주고요.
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.
잘했다. 목표를 제거했다.
정신폭발은 빨리 해주는 게 좋습니다.
칼디리 젤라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.
가속은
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.
옮겨주고 교란기.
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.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. 지금 출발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이런 식으로
군주의 무슨 일이?
연계를 해주고요.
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 말해.
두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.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래. 먹잇감을 추적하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지.
응?
내 목숨은 군주님. 내 바람대.
아니, 군주님 어디 가세요?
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. 숨리게 한다.
이번에 씁시다 그냥.
약한 자를 없애버려.
유령. 이번엔 어쩔 수 없었고요. What? What the... 저건 놓쳤네요.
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.
어, 설마 자비를 기대한 건 아니겠지.
이런 쉣.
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.
저걸로 터질 거라 생각은 안 했는데.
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사령관님.
연구는 끝났고요.
내게 빚을 지셨군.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.
캐논
어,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. 넌 죽음을 보면 알수 말라.
그냥 먹어주고요. 이거는 쿨 돌고 있네요.
나의 의,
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하나 지어줍니다. 무슨 양심인지 모르겠는데 아래쪽으로, 아래쪽에서 핵이 바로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.
내 바람.
드물게.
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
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.
음, 좀 많이 지은 것 같은데?
우릴 피하지 못할 것이다.
에라, 당장.
헤이.
그리 될 것이다.
응? What the? 공세랑 같이 막읍시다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군주님, 우리 말 뭐냐?
What the...
군주에게 저
터졌고,
어떻게 숨기겠? 내 바람대로.
공세가 가운데서 오던가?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.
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.
같이 오죠.
내 정원을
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.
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어찌 달아나겠는가.
최대한 저격은 해주시고,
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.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.
승천자는 더 눌러줍니다.
배신당한 자들의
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나오죠. 십오 분 되면 핵이 나오는데 이렇게 노양심으로 나올 때도 있어요.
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내게 의지해 온 관계다. 말해.
아홉 마리 여기까지만 유지를 합시다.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. 내가 가고 싶어 가는 죽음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. 내 목숨을 군주 내 검이 적수를 막는다.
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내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.
저거 막아주러 갑시다.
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. 부숴버려라. 내 바람대로. 나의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.
공세랑 별도로 옵니다. 이렇게 되면 애들이
아, 그래. 너희 정원을 막 내 시간을 낭비해.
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, 사령관님.
어, 한심하게.
스캔이 끝났습니다.
승천자 하나 저격당했죠?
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.
어허, 너무한데.
오늘 해야 할 착한 일은 여기까지. 군주에게
밀치는 거리 들려주고요. 교란기 둘 정도 더 뽑아줍시다. 자, 더, 더 필요하겠네요.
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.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
전사들이여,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.
저런 것만 없애주시고.
상시적인 내 생명력을 채우기 아주 좋은 내가
저거는 그게 안 나오네. 뒤에서 오죠, 양심 없이 또.
뭐냐? 당장 내 시간이 나.
저거는 피해서 공세 박으러 갑시다.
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.
이렇게 너무한걸? 자, 그 다음에 해줄 것은
승천의 사사.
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.
이게 탈다림의 방식이다. 그 누구도 살려두지 않지.
핵은 또 어디야?
그리 내 구조물이 너보단 잘 싸우겠지.
쉣. 개핵 너무한데? 승천자를 이렇게 잃을 일은 없는데. 좀 치명타예요, 이거는. 개핵 너무한데.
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.
도망치기 전에 내가 박살내주지.
보통은 핵이 뒤에서 나오는 노양심짓은 그렇게 많이 하진 않는데
내 검이 재수로
양, 노양심짓을 하긴 하네요, 이것들이.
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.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.
깜짝이야, 또 뭐 죽는 줄 알았네.
군주님,
하, 원래 한 방이어야 되는데 저거.
모두 준비해라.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.
공세 박으러 갑시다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.
어, 이렇게 하면 못 막겠네.
내가 살 수 있다. 내가 끝까지 챙겨줘야 해.
아, 지금 승천자를 좀 많이 잃어가지고 치명타죠 이게.
군주님,
데미지가 안 나와요 지금.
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.
적이 무릎을 꿇었군.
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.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.
음, 탈출은 막았어요 일단. 문제는 마지막 공세인데 지금 승천자 스택 쌓인 애가 하나밖에 없는데?
유일한 길이다. 뭐냐, 군주에게
이건 뭐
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.
승천자를 잃을 일이 원래 없는데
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.
중간에 한번 잃은 게 크긴 크네요.
군주님,
너무 짜증난다.
될 것이다.
아, 쉣!
넌 죽음을 통해 날
스캔 완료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.
아니 좀 노양심짓 좀 하지 말라고.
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. 방어를 준비해라.
어떻게 섬기겠느냐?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?
왕복선 저쪽에 있는 것들은 다 죽였고,
나에게 힘을 다.
그래서 날먹으로 마지막은 다 죽였어요.
아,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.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.
양심이 없네. 일단은 승천자 잃은 게 이번엔 컸어요.